다음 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도 될까요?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이드 둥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 자, 뭐 자기소개나 뭐 개인기나 뭐 그런 거.
아, 저 춤이랑 노래를 했는데요. 무반주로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나가서
나와주셔서 춤이랑 노래를 무반주로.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할까요?
네. 어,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티티티티 프라젤 프라젤 안티티티티 프라젤 안티티티티 프라젤 프라젤 안티 프라젤 안티 프라젤. 감사합니다.
이따 방송 끝나고 연락 부탁드릴게요.
그래요.